네, 육 번 풀겠습니다. 평면 P와 서로 다른 두 직선 L, M에 대한 설명인데요. 일 번 보겠습니다. L하고 P하고 수직이고 M하고 P하고 수직이면 L하고 M하고 평행이던데요. 이건 항상 맞습니다. 왜냐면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L이고요. 이게 M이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바닥이 P예요. L하고 P하고 평행 수직이니까 꽂았어요. 이렇게. 그리고 M하고 또 P하고 수직, M, M하고 P하고 수직이니까 또 꽂으세요. 이렇게 둘을 꽂고 관찰을 해보시면 둘은 무슨 관계냐면요. 평행입니다. 이 바닥과 얘가 수직이고요. 이 바닥과 얘가 수직이니까 둘은요. 평행입니다. 그래서 일 번은 항상 맞습니다. 이제 그림에서 보이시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제가 지금 한 행동은 무슨 행동이냐면요. P를 바닥으로 보시고요. 이게 P예요. 거기에 L을 갖다 꽂습니다. L은 수직이니까 이렇게 꽂겠죠. 그리고 M도 수직인데 다른 직선이니까 여기다 이렇게 꽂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L하고 M은 어디다 꽂든 간에 그렇죠. 평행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게 되겠죠. 일 번은 맞는 말입니다. 답 일 번 맞고요. 이 번 가겠습니다. L하고 P하고 평행이고 M하고 P하고 평행일 때 L하고 M하고 평행이다. 얼핏 보면 되게 맞는 말 같아요. 평행이 많으면 평행이다라고 보이거든요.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함정을 조심하셔야 될 게 L하고 M하고 평행이고요. 직선이요. 직선하고 직선하고 평행이면 L하고 N도 평행입니다. 직선끼리 평행이면 평행입니다. 또 평면끼리 평행이면 평행입니다. 보세요. 직선하고 직선하고 평행이고 이 직선하고 이 직선하고 평행이면 이, 얘네 둘은 평행입니다. 평면도 마찬가지예요. 일 층하고 이 층하고 평행이고 이 층하고 삼 층하고 평행이면 일 층과 삼 층은 평행이죠. 일 층하고 이 층이 평행이고 이 층하고 삼 층이 평행이면 일 층하고 삼 층 평행이죠. 직선도 L하고 M하고 평행한데 M하고 N하고 평행하면 공간이든 평면이든 상관없이 평행입니다. 그런데 그게요. 직선과 아, 여기 평, 평면이지. 직선과 평면, 직선과 평면이면 다른 얘기가 나옵니다. 잘 보세요. 이 파란, 이 평면하고요. 이 보라색 직선하고 평행이죠. 평행입니다. 그런데 이 평면하고 이 초록색도 평행입니다. 근데 두 직선은요. 그렇죠. 꼬인 위치도 있고요. 만나는 것도 있고요. 평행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관계에 따라 다른 거죠. 그래서 그림으로 또 설명을 해드리면 이게요. 보시면 바닥에 이제 P가 여기 있습니다. P가 여기 있는데요. 만약에 L이 이렇게 평행이죠. L하고 P하고 평행이죠. 그런데 M이 여기서, 자, 여기 그림을 이제 그려보겠습니다. 제가 세 가지를 또 그려보겠습니다. 이게 세 가지 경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P를 이제 바닥으로 이렇게 놓겠습니다. 똑같은 상황으로 해놓으시고요. 그리고 L은 평행이니까 이렇게 놓겠습니다.
그랬을 때 M을 보실 때요. M, M하고 P하고도 평행이죠. 근데 M이 여기 있을 수 있죠. 그러면 L하고 M하고 평행인 거죠. 근데 M이 어디 있을 수 있어요? 네, 여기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네, 평행인 거죠. 근데 M이 어디 있을 수도 있어요? 네, 밑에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요. 그러면 꼬인 위치인 거죠. 아, 이게 평행이 아니고 이거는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와 이건 평행인 경우와 이건 꼬인 위치가 나오는 거죠. 이렇게. 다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번은 틀렸습니다. 조심해 주시기 바라고요. 삼 번 보겠습니다. L하고 P하고 수직인데 L하고 M하고 평행이다. 그랬을 때 M하고 P하고 수직이다. 요거는 맞습니다. 왜냐면요. 잘 보시면 P를 바닥으로 보겠습니다. 이 바닥 평면 P라고 보겠습니다. 거기에 L이 수직으로 꽂히는 거는 이제 이런 친구들 되겠죠. 그래서 여기, 여기를 이제 L이라고 하겠습니다. 근데 그 L하고 M하고 평행이래요. 그럼 L하고 M하고 평행인 친구는 네, 여기밖에 없겠죠. 이런 애들밖에 없겠죠. 그럼 M을 여기다 그리겠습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M하고 P도 그렇죠. 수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 번은 맞는 말입니다. 네, 사 번을 보겠습니다. L하고 P하고 평행인데 그리고 L하고 M하고 수직인데 M하고 P하고 평행이냐 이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L하고 P하고 P를 이제 바닥으로 놓겠습니다. P, 이게 P가 지금 바닥이 이렇게 있겠죠? 그리고 L을 그려보겠습니다. L하고 P하고 평행이니까 평행한 L을 이렇게 그려볼까요, 여러분? 이렇게. 네. 그 상태에서 L과 M이 수직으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수직으로. 물론 L과 M이 수직이니까 이렇게 그릴 수도 있죠. 그러면은 M하고 P하고도 M하고 P하고 수직인 거 맞죠? 그런데 L하고 수직인 M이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이쪽에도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요. 그러면 M하고 P는요? 그렇죠. 평행이죠. 보이십니까? 평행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L하고 M이 수직인 관계가 반드시 이 관계 말고 이쪽도 있거든요. 이쪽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수직과 평행이 다 나와서 이건 틀렸습니다. 요 경우도 나온다는 걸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 번 보겠습니다. L하고 P하고 평행인데 L하고 M하고 평행일 때 M하고 P하고 평행이냐 이건데요. 이제 보겠습니다. 이것도 두 가지 경우가 나옵니다. 자, P를 하나 바닥을 그려볼게요. 이게 P예요. 여기도 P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이게 다 P예요. 조건은 이제 똑같이 그리시면 돼요. 앞 조건까지는. L이 평행이니까 L을 여기다 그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똑같이 그리시고요. M만 다르게 그리시면 되겠어요. M이 평행이게 그리면 되는 거죠. L하고 M하고 평행이게. 그러면 이제 L하고 M하고 평행이 여기다 이렇게 그리시면 그럼 뭐가 됩니까? 그렇죠? M하고 P는 평행이 되는 거 맞습니다. 그런데요, L하고 M하고 평행이게 여기다 그릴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요. 즉, 그 M이 P에 네, 포함될 수도 있죠. 그걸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두 직선 L, M의 위치가 평면 P에 포함된다, 포함되지 않는다 그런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M이 P에 포함될 수도 있어요. L하고만 평행하면 되거든요. 지금 이 조건에 의하면. L하고 P하고 평행하죠? L하고 M하고 평행하죠? 그런데 그 M이 P 위에 있는, P에 포함되어 있는 평면이면, 아니, 직선이면 안 되겠죠. 그러면 평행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이것도 틀렸습니다. 오 번 되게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 삼 번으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